성탄주일입니다. 이번 주 본문은 누가복음 2장 22절에서 38절까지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정한 법대로 정결 예식을 치르는 날이 되자 부모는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그것은 누구든지 첫 아들을 주님께 바쳐야 한다는 주님의 율법에 따라 아기를 주님께 봉헌하려는 것이었고, 또 주님의 율법대로 산 비둘기 한 쌍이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정결례의 예물로 바치려는 것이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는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다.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게 살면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에게는 성령이 머물러 계셨는데 성령은 그에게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리스도를 죽기 전에 꼭 보게 되리라고 알려주셨던 것이다. 마침내 시므온이 성령의 인도를 받아 성전에 들어갔더니 마침 예수의 부모가 첫 아들에 대한 율법의 규정을 지키려고 어린아기 예수를 성전에 데리고 왔다. 그래서 시므온은 그 아이를 두 팔에 안아 안고 하느님을 찬양하였다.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이정은 평안히 눈 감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만민에게 베푸신 구원을 보았습니다. 그 구원은 이방인들에게는 주의 길을 밝히는 빛이 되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됩니다. 아기의 부모는 아기를 두고 하는 이 말을 듣고 감격하였다. 시므온은 그들을 축복하고 나서 아기 어머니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이 아기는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을 넘어뜨리기도 하고 일으키기도 할 분이십니다. 이 아기는 많은 사람들의 반대를 받는 표적이 되어 당신의 마음은 예리한 칼에 찔리듯 아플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반제자들의 숨은 생각을 드러나게 할 것입니다. 또한 파누엘의 딸로서 아셀 지파의 혈통을 이어받은 안나라는 나이 많은 여자 예언자가 있었다. 그는 결혼하여 남편과 7해를 같이 살다가 과부가 되어 80살이 되도록 성전을 떠나지 않고 밤낮 없이 단식과 기도로서 하느님을 섬겨왔다. 이 여자는 예식이 진행되고 있을 때 바로 그 자리에 왔다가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고 예루살렘이 구원될 날을 기다리던 모든 사람에게 이 이야기를 하였다. 그리고 38, 39절, 40절입니다. 아기의 부모는 주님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다 마치고 자기 고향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으로 돌아갔다. 아기는 날로 튼튼하게 자라나서 지혜가 풍부해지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있었다. 이 얘기입니다.
예수에 관한 이야기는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지 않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읽으면 어떤 이야기가 이렇게 오버랩되면서 아, 한쪽 이야기는 거짓말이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느냐면, 아이가 태어났을 때 아기를 다 죽이라고 해서 이집트로 숨어가 있었다 하는 얘기하고 맞물려 있죠. 그런 일은 없었던 거죠. 그 사건은. 그러니까 어느 사건이 하나는 없는 거예요. 어린아이를 학살하라고 하는 사건이 없었던가, 아니면 오늘 정결례 사건이 없었던가, 아니면 둘 다 없었던가, 두 가지가 동시에 존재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서가 이미 잘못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다는 반증인 거죠. 예루살렘에 데리고 왔어요. 모세 율법을 따라 첫 아이를, 이삭을 제물로 바쳤던 그 풍습을 따라 정결례를 드리러 왔습니다. 이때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찾아와서 예수를 알아봤다는 거예요. 예언자로. 성령에 사로잡혀서. 이 성령이라는 말이 느닷없이 이렇게 툭 갑툭튀해서 튀어나와요. 사실 성령이라는 이 개념은 어디서 출발되는 것처럼 성서는 기록하고 있냐면 우리가 잘 아는 거죠. 마가의 다락방. 제자들이 모여 기도할 때 예수께서 약속하신 내가 성령을 보내주겠다라고 하신 약속에 따라 보내줬던 성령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 느닷없이 시므온이 그동안 성령에 사로잡혀 살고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이미 이 뭐랄까 이 개념이 잘 안 잡혀 있는 거예요. 성서가. 성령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나중에 성립된, 나중에 만들어진 개념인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마치 예전부터 있어왔던 것처럼 얘기를 잘못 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성령이라는 개념 자체를 잘못 처음부터 이해했기 때문인 거죠. 교회가. 그걸 잘못 이해했던 가장 큰 사건은 바로 마가의 다락방에서 막 열심히 기도했더니 뭐 방언이 터졌네 하는 이런 류의 그 종교쇼를 만들어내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이 무엇이었겠느냐는 거예요. 성령은 그냥 신과 사람들이 교통하는 그 관계를 이야기하는 것일까? 아니면 특별히 무슨 신기가 있음을 얘기하는 걸까? 이런 얘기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도 없이 그냥 시므온이 성령에 사로잡혀 살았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전 잘 모르겠어요. 신구약을 통틀어 읽으면서 시므온이 성령에 사로잡혔다? 이게 뭐를 뜻하는 건지 모르겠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 다음번에 더 웃기는 거는 안나 얘기예요. 예언자가 있을 때. 종교가 예언은 할 수 있습니다. 종교가 아니라도 예언을 할 수 있죠. 근데 기독교나 유대교 예언은 하나도 맞은 게 없어요. 이 종교의 문제가 뭐냐 하면 앞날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 앞날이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맞지 않느냐 하면 예언자가 한 얘기는 앞날을 얘기한 게 아니라 훗날 벌어질을 가지고 누군가 그 이야기를 예언했었다라고 설명하는 구조이기 때문인 거예요.
그렇게 설명을 했어요. 당연히 믿고 설명을 했는데 또 그렇게 이 오늘 안나의 얘기는 그거죠. 이미 예수가 누군지 결정해낸 상태에서 과거에 예언자가 얘기했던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건 쉽단 말이죠. 근데 여기에 흥분해서 교회가 예수가 곧 온다는 예언을 합니다. 2000년 전에. 우리가 마치 지금 예수가 우리 눈앞에서 사라진 것처럼 다시 올 날이 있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죠. 근데 예수는 지금도 오지 않았습니다. 안 옵니다. 왜냐하면 오고 말고 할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가. 그런 메시아니 다시 오는 재림 예수 이런 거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거는 그냥 유대인들과 초기 유대교를 신봉하던 초기 기독교인들의 망상이에요. 바울의 망상이기도 하고. 이런 망상을 일으키는 이유는, 종교적인 망상을 일으키는 이유는 뭐냐면 첫 단추를 잘못 낄 때 이런 망상이 생겨요. 바울이 죽은 예수를 만났다고 하는 사기를 쳤기 때문에 이 사기를 정당하기 위해서 다시 또 누군가는 예수를 만날 수 있어야 하고 그것이 재림으로 온다고 하는 이런 거대한 사기를 쳤단 말이죠. 그렇게 될 줄 아는 거예요, 자기네들은. 또 그렇게 믿을 수도 있어요. 신앙이, 종교라는 게 그런 거니까, 신앙이라는 게. 다수의 사람들이 전혀 비합리적이고 엉뚱한 것들을 믿는 것이 신앙이기 때문에. 당시로서 가장 엉성한 교리로 만들어진 엉성한 이야기를 믿었던 게 바로 이 부활과 재림 사건이란 말이죠. 이 사건들이 일어나는 계기들이 이 성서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누구는 아이가 태어났을 때 헤롯이 무슨 왕이 될 게 겁나가지고 죽이려고 했다. 그래서 이집트로 도망가다가 나중에 커서 돌아왔다. 이렇게 얘기하고, 어느 성경은 오늘 누가복음은 정결례를 드리러 예루살렘에 올라왔더니 시므온하고 안나가 알아봤다. 이런 모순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 이 가장 기초적인 바닥에 무슨 얘기가 있느냐면 성탄 주간인데도 불구하고 예수가 누군지 모른다는 거예요. 뒤집어 얘기하면 굉장히 많은 예수의 모습들이 이렇게 한데 합쳐져서 하나의 예수의 형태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예수는 30살까지 별로 알려진 게 없습니다. 현대사회도 나이 30에 누군가 툭 튀어나와서 3년 동안 어마어마한 정치 세력을 모을 수 있다? 거의 불가능해요. 이렇게 미디어가 발달되고 모든 것이 이렇게 편하게 된 정치적으로 많은 도구들을 가지고 있는 지금도 아무 존재도 없던 사람이 갑자기 툭 튀어나와서 3년 만에 자기 세력을 만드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거의 불가능하죠. 근데 이 예수 당시에는 더더욱 더 예수가 갈릴리 지방, 나사렛 지방의 그 목수 출신 촌놈인데 이 촌놈이 툭 튀어나왔는데 갑자기 전국적으로 이 사람이 추앙받는 인물이 3년 만에 된다? 불가능한 일이에요. 이런 일이 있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가 과연 누구였냐는 문제가 계속해서 된단 말이에요. 예수는 여러 가지 형태의 모습이 나타나 있어요. 세례자 요한, 이 죄악 인물로 투쟁했고 요단강가에서 세례를 주던, 침례를 주던 굉장히 유명한 세례자 중에 하나였던 세례 요한은 예수하고는 굉장히 가까운 친척지간입니다. 왜냐하면 그 요한의 어머니하고 마리아하고 둘이 굉장히 친한, 그 외가 친척이니까. 그러면 둘은 잘 아는 사이예요. 지금은 사촌지간에도 잘 모를 수 있어, 떨어져 살면. 근데 과거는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무슨 문제가 생길 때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쪼르르 따라갈 정도로 가까운 거리에 살고 있었고 굉장히 친한 사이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요한과 예수는 같이 자랐을 거예요. 근데 둘은 모른 척해요. 모르는 사람처럼 써놨어요, 성서에. 그리고 세례를 받으러 왔더니 오, 당신이 그분이고 이런 류의 헛소리들을 기록한단 말이죠. 근데 실제로 요한은 예수를 어떻게 생각했느냐는 것은 성서에 또한 남아있어요. 뭐냐 하면 감옥에 갇혔을 때 자기 제자들을 보내서 물어본단 말이에요. 네가 과연 내가 알고 있는 예수 네가 그 사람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대목이 나오죠. 요한은 예수를 그렇게 보지 않은 거예요. 메시아로. 나이 30살까지 크는 동안에 예수의 성장 모습을 알고 있는 요한의 입장에서는 그가 메시아라는 개념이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고 나발이고 이런 건 전혀 존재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갑자기 예수가 이렇게 풍문에 자기가 들려 들어오는데 과연 이게 내가 알고 있는 예수가 맞아? 그러니까 보낸 거죠. 이렇게. 요한은 광야로 나갈 만큼 의협심이 강한 사람입니다. 예수는 내 어머니 마리아가 따라다녀요. 마마보이죠. 그 주변에 항상 여인들에 휩싸여서 그 치마폭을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 중에 하나가 예수의 모습이에요. 이 모습에 예수가 있어요. 또 하나의 예수의 모습은 뭐냐 하면 유대 지도자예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나이 30에 툭 튀어나와가지고 33살에 유대인의 왕이란 팻말을 달고 로마의 정치적인 형벌을 받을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에요. 상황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상황이. 그렇다면 예수는 굉장히 오랜 동안 독립운동에 자기 몸을 던졌거나 유대 독립운동에 뭔가 결정적인 무언가를 하고 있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예수가. 그러니까 예수가 본격적으로 자기 모습을 드러내고 사람들을 모으기 시작했을 때 모으는 힘을 발휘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는 단일 인물이 아니라 유대 독립운동 단체가 밀던 지도자라는 거죠. 그러면 30살에 나와서 33살 때 그렇게 군중을 몰고 선동할 수 있는 정도의 위치에 올랐다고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의 제자들 가운데는 이렇게 열심당이라고 부르는 소위 말하는 독립운동을 하던 단체의 당원들이 들어있어요. 그렇다면 예수는 처음부터 어려서부터 이렇게 유대 독립운동을 하기 위한 단체와 공동체에서 자랐고 그 공동체의 교육을 받았고 거기에 지도자 역할을 했던 거예요. 근데 바울은 그게 탐탁지 않아요. 성서에 그 예수가 안 들어있는 건 아닌데 유대인의 왕이라는 팻말을 달고 죽은 독립운동가 예수가 없는 건 아닌데 의도적으로 그 예수를 빼버려요. 왜? 이미 로마에 이 부역하는 친일파 같은 이 바울이라는 종교 쓰레기는 로마한테 결코 밉보이기 쉽지 않았단 말이에요. 자기가 믿고 있는 종교가. 이제 그걸로 이제 자기가 종교를 뭔가 새로운 종교를 만들어서 유대교는 이미 망했고 더 이상 이 벌벌 없는 유대교인데 어떻게든 이 뿌리를 그냥 살려서 예수를 가지고 새로운 종교를 만들어서 뭔가 한 자리를 해먹고 한 일을 하려고 굳게 마음먹고 열렬히 불타고 있는데 뭐가 딱 걸리냐면 예수가 독립운동가였다는 게 걸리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바울은 철저하게, 바울파는 철저하게 성서에서 독립운동을 하던 유대인들의 그 로마의 핍박에 아파하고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그거를 타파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이야기했던 그 예수의 모습을 철저하게 묻어버립니다. 그리고는 예수가 뜬금없는 로마의 세리였던 자케오 같은 그런 우리식으로 하면 친일파 개잡종 같은 거죠. 그런 애를 찾아가서 이 집이 구원받은 집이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헛소리를 성경서에 이렇게 끼워 넣는 거예요. 워낙 예수 주변에 여자들이 많았기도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마리아나 이 행태를 봐서 그렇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 예수의 모습은 또 어떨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마리아와 예수 모습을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독신을 만들어버려요. 부인은 아니었다. 가족은 없었다. 여자들에게는 굉장히 냉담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만 사실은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의 한 행적은 과부와 창녀와 버림받은 이방 여인과 이런 여인에 대한 애틋함을 가지고 있는 예수가 또 한편에 들어있어요. 적어도 성서는 두 가지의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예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는 팻말로 죽을 만큼 끌어올리는 독립심을 갖고 있던 예수 하나. 또 하나는 가장 밑바닥의 계층인 창녀들과 버림받은 이방 여인들과 과부들을 끌어안았던 예수의 이 두 예수의 모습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적어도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는 하나의 예수가 아니고 둘이든 셋이든 간에 이 예수가 들어있어요. 이게 진짜 예수란 말이죠.
근데 이 두 가지 진짜 예수의 모습일 수 있는 이것을 바울의 기독론은 덮어버립니다. 메시아라는 이름으로. 그리고는 진짜 밑도 끝도 없는 신의 아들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가브리엘은 듣도 보도 못한 천사가 나타나서 너 임신했어 하고 얘기해줬다. 하나님의 아들하고 얘기하는 거 이거. 이거는 로마인들을 위한 종교 상품이에요. 내가 소개하는 우리가 앞으로 믿는 신은 반신 반인이야. 절반의 피는 신의 피를 받은 영웅이야. 이렇게 설명하는 것 하나 하고, 또 하나는 유대인들은 철저하게 그는 메시아야. 우리가 기다리는 이사야가 얘기하고 또 오늘같이 시몬이 얘기하고 안나가 증명했던 그 예수야. 두 가지를 이렇게 선별적으로 나눠서 이야기를 전파한 거예요. 로마 사람을 위한 예수, 유대인들을 위한 예수. 이 두 가지가 서로 모순에 의해서 부딪히고 충돌해요. 그리고 이 자체가 또 아까 말씀드렸던 진짜 예수의 모습과 충돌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서는 예수가 누구냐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성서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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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한 모습을 가졌던 예수였다라고 설명하는 책이에요. 이 예수도 있고 이 예수도 있고 이 예수일 수도 있어요. 어떤 예수가 진짜인지는 몰라요. 왜냐하면 우리 가진 자료가 그래서 얘기하고 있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선택해야 하는 거예요. 내가 과연 어떤 예수의 삶을 따라갈 것이냐. 내가 어떤 예수를 내가 내 삶의 길로 이해할 것이냐. 믿고 따를 것이냐. 이것이 성탄 주간에 우리가 깊이 고민해봐야 될 문제입니다.